임지연 이재욱 언니네 산지직송 이 합류. 안은진 덱스 남매케미 이을까? 배우 임지연과 이재욱이 티비엔 예능 프로그램 언니네 산지직송 시즌투에 출연한다. 일월 구일 티비엔 관계자는 뉴스엔에 임지연과 이재욱이 언니네 산지직송 시즌투에 출연한다 고 알렸다. 지난 여름 방송된 언니네 산지직송 시즌원은 염정아, 안은진, 박준면, 덱스가 이박 삼일 동안 바닷마을에서 생활하며 펼치는 짭조름한 어촌 리얼리티를 담아 힐링을 선사했다. 특히 출연진들의 남다른 케미스트리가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았다. 언니네 산지직송은 시즌원의 인기에 힘입어 시즌투 방영을 일찌감치 확정했다. 시즌투에서는 임지연과 이재욱이 새롭게 합류해 염정아, 박준면과 함께 호흡을 맞춘다. 임지연은 더 글로리, 리볼버, 옥시부인전 등 작품에 출연하며 대세 배우로 자리 잡았다. 이재욱도 환혼, 로얄로더 등을 통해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다. 특히 두 사람은 이번 프로그램이 첫 고정 예능 출연이라는 점에서 기대를 모은다. 한편 언니네 산지직송 시즌투의 구체적인 방송 날짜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.